어, 이제 뭐 중요한 어느 정도의 덩어리의 문법은 거의 다 나왔거든요. 고등문법 정리해봤자 총 큰 덩어리로 짜이면은 열두 개 정도인데 여기는 지금 유닛 텐이죠? 중간중간에 조금 간략간략하게 줄인 게 있어서 그래요. 사실상 따지면 열두 개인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비교 구문이 다른 책으로 따졌을 때 한 열한 번째 나오거나 특수 구문이 열두 번째 나오는, 즉 진짜 막바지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조금만 더 힘내시고 갑시다. 비교 구문의 기본 형태 보기 전에 여기 책, 책 쪽에 나오면은 성질이나 상태나 수량의 정도를 뭐 할 때 쓴대?
비교.
비교할 때 쓰는 건데 무슨 급 무슨 급 무슨 급 나왔어요?
원급, 비교급, 최상급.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 나와야겠죠. 당연히 원급, 비교급, 그 다음 무슨 급?
최상급.
최상급.
최상급. 자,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만들 수 있는 품사는 누구게요? 성질이나 상태 이런 걸 쓰는 단어.
형용사.
그치. 또
부사.
그치. 얘네들을 만들 수 있는 건 누구랑 누구다? 형용사와
형용사, 부사.
부사야, 얘들아.
네.
즉 명사에다가 막 이런 거 비교급이라고 막 바꾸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다. 알겠니? 원급은 말 그대로 여기다 써놓은 그냥 형용사나 부사인 거죠. 그치?
네.
비교급으로 바뀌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대부분의 것들은요.
이알.
그치. 뒤에다가 뭘 붙이면 돼?
이알.
이알을 붙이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tall. 뜻이 뭡니까?
큰.
큰.
큰. 여기는 비교급은
더 큰.
더 큰.
taller가 되겠죠. 이렇게. 더 큰이 되는 거죠. 최상급은요? 뭘 붙여야 돼요?
Tallest.
이에스티.
이에스티를 붙이죠. 단 최상급 앞에 주로 뭘 쓴다?
더.
the를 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The tallest가 되죠.
Tallest.
근데 이런 규칙을 안 따르는 것들도 있어요. 뭐가 있어?
그거 세 개 넘는 거.
그치. 예를 들어 얘네는 앞에 more를 붙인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는 most를 붙이죠.
Most.
most를 붙여서 쓰는 것들이 있는데 아이고, 이렇게 쓰면은 플러스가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렇게 T 같아 보이니까. 자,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면 famous.
유명한.
유명한.
어 입으로 읽었을 때 몇 음절이 넘지?
Famous.
사.
어, 사, 삼음절이에요. 왜냐면 fa는 하나로 보거든요. famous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아, famous 이렇게 봐야 되고. 어쨌든 몇 음절 이상?
삼.
삼음절.
삼음절 이상인 것들. 간혹가다 안 되는 놈들도 있습니다. beautiful 당연히 삼음절이죠.
네.
그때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 more famous라고 해야겠죠? 그치?
네.
그럼 여기는
Most famous.
the most라고 해줘야 된다.
The most.
The most famous.
요걸 안 상태에서 비교 구문을 들어가야겠지? 그치? 됐니?
네.
요거 뭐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았을 테니까 한번 하는 건데, 자, 단 그런 건 좀, 그 정도는 알아야죠. 불규칙적인 거 있지. 뭐가 있어? 가장 많이 하는 거. 이거 뭐 기본인데.
Good.
Good. Good의 비교급은?
Better.
그래.
Best.
그래. 최상급은 베스트인 거죠. 그 다음.
Bad.
그치. Bad는 뭘로 되는데?
몰라요, 가운데.
Worse.
Worst.
여기는 worst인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아씨, 진짜 진 빠지게. 얘들아, many랑 much도 비교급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미 다 아는데 이게 얘 비교급이었어? 라고 하겠죠. Many랑 much가 뜻이 뭐지?
많.
만.
많은이지. 더 많은.
Very much. More.
소름이다.
어, many랑 much의 비교급이 바로 more였어요. 그 다음 여기가 당연히 most겠죠.
Most.
하나 또 있어요. 익숙한 건데 little,
어, lit.
less, least.
음.
다 본 적은 있었던 거죠?
네.
그치? 요 정도는 기본으로 아셔야 돼요.
네.
자, 이 구문을 통해서 어떻게 비교 구문이 만들어지는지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 그룹, 한 그룹이 있는데 그룹 일이라고 합시다. A라는 친구가 있고요. B라는 친구가 있고요. C라는 친구가 있고요. D라는 친구가 있다고 칩시다.
음.
자, 어쨌든 대충 봤을 때 누가 제일 크고 누가 제일 작은지 보이죠?
네.
네.
그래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A랑 C의 기준이 한 백팔십이라고 칩시다. 이 새끼는 뭐 거의 야오밍이겠죠, 그냥? 백팔십이 작은 건 아니지?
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A는 어떻다?
크다.
크다 하면은 A is tall 그냥 쓰면 되는 거지.
네.
그치?
네.
이거는 그냥 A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건데 이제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A가 누구랑 비슷하게 키가 크니까?
C.
C.
C랑 거의 비슷하죠. 이런 거면은 비교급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원급을 써도 될까?
원급.
원급. 왜냐면 동등한 비교니까. 무슨 비교? 동등한 비교야. 그래서 동등 비교를 쓸 때는 어떻게 쓰냐면 간단해, 얘들아. 일단 A는 큽니다 쓰는데 누구만큼 크다라고 할 건데 그때 쓰는 게 뭐다?
네.
앞에 뒤에 as, as를 붙이면 돼요. 앞에 as는 신경 안 써도 돼. A는 큽니다. 누구만큼?
C.
C, C만큼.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죠. 됐어?
네.
이걸 무슨 비교?
동등
동등 비교. 그리고 동등 비교는 이 자리에 무슨 급을 넣는다?
원형.
원형, 원급을 넣어야겠죠? 원급. 그치?
네.
비슷하게 큰 거니까. 더 크거나 이런 느낌이 없잖아요.
네.
근데 딱 봤더니 이번에 C는 B보다 크겠네요. 그치? 그럼 이때는 무슨 급을 써야 돼? 더 큰 거니까.
비교급.
비교급을 써야겠죠. 비교 구문은 어떻게 되냐면 C가 어때요? 더 크대. 그럼 뭘 써야 돼?
Taller.
taller 쓰면 되지.
Than.
근데 더 크다고 할 거면 누구보다라는 말이 필요하잖아.
Than.
그게 뭐가 있어? than이란 말이 있겠죠? 누구보다 더 큰 건데?
B.
B보다 더 크대요. 됐어?
네.
됐니? 자, 그 다음 무슨 급이 남았어 이제?
최상급.
최상급이 남았죠? 최상급은 누구한테 적용할 수 있어요?
B.
D한테 적용할 수 있죠. D는 어떻게요?
제일 커요.
is the tallest라고 써야겠죠.
The tallest.
가장 큽니다. 이런 끝이야?
아니야.
어떻게 해줘야 돼?
비교해야 돼요.
에이.
Than.
음.
More.
중에서.
그치. 혹은 어디 안에서.
In group. In group.
그치. In group
Group one.
One.
one. 왜냐면 얘들아, 최상급이라는 건 만약에 예를 들어 어 우리 반에서 제일 큰 게 만약에 뭐 누구 누가 제일 크냐?
태종이랑 민성.
민성이가 가장 크다고 치자. 그치? 그럼 가장 큰 거니까 최상급은 맞지. 근데 그렇다고 민성이가 안산에서 제일 큰 건 아니잖아.
네.
네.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것도 아니잖아.
네.
그치? 그렇기 때문에 항상 뒤에다가 뭘 지정해줘야 돼?
장소.
범위를 지정해줘야 되는 거야. 범위. 알겠지? 범위를 지정해줄 때는 주로 in이나 혹은 of를 쓰시면 돼요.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십 분 남았어. 우리 고등이잖아. 됐어요? 오케이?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요것만 잘 아시면 동등 비교, 비교, 최상급 거의 다 쓸 수 있거든요. 예문 한번 봅시다. 예문 보면은 원급은 Ted is as smart as his brother. 테드는 어떻대요? 똑똑하죠. 자, as as는 얘들아 니네가 조금 버거워하는 게 많아. 왜냐면 as가 뜻이 겁나게 많지.
네.
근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어 as가 두 개 붙어 있네. 그러면 앞에 거 신경 쓰지?
아.
마. 그냥 일단 두고 뒤에만 뭐라고 해석하면 돼? 만큼 이러면 되는 거야. 그럼 편해. 원래 하던 대로 아, A는 크다. 아, 누구만큼?
C만큼.
C만큼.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동등한 비교가 되겠죠. 자, 그 다음 soccer is not as popular. 뭐래? 축구는
인기 않다.
인기 있지 않대요. 어, 근데 인기 있지 않은 거는 as 대신에 뭐도 쓸 수 있대?
So.
so를 쓸 수도 있대요. 무슨 말이냐면 부정문일 땐 so다, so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다.
As baseball 뭐만큼?
야구.
야구만큼.
야구만큼. In this country 어디서?
이 나라에서.
어디게요?
한국.
어, 우리 미국이죠.
미국.
미국이 원래 야구가 되게 유명하고 축구는 별로 안 유명했죠?
네.
하지만 엄청 바뀌었죠.
네.
지금 엠엘에스 생기면서 Major League Soccer 해가지고 생겼는데 장난 아니에요. 그 다음 비교급. The novel was more exciting. 자, exciting er 붙일 수 없으니까 more 쓴 거지. 그치?
네.
이것도 비교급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소설은 유명 더 신난대요. 뭐보다?
어.
Movie 버전.
영화보다?
어, 영화 버전보다 더 쉽대요. The concert finished later, later than we expected. 자, late가 늦은이지.
네.
Later니까 뭐겠어?
더
더는
더 늦게.
늦은.
콘서트가 끝났대. 어떻게?
더 늦.
더 늦게. 뭐보다? Than we expected.
우리 기대보다.
예상시간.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자, 여기 밑에 있는 게 중요해요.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 있, 있는 말들이 있거든요. 봤더니 뭐뭐 있니? Much, far, a lot, even.
A lot even.
이거는 뜻은 다 동일하다고 보면 편해요. 훨씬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얘네는 누굴 수식한다? 비교급을 꾸며주는 거야.
네.
오케이? 그래서 taking the subway, 전철을 타는 게 is much faster. 어떻게?
훨씬 빠르다.
훨씬 빠르대요. Far faster, a lot faster, even faster 다 되는 거야.
네.
의미는 똑같이 훨씬이야, 얘들 알겠지?
네.
뭐보다? Taking buses.
버스를 타는 것보다.
버스를 타는 거.
그치. 우리가 원래 훨씬 이런 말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게?
훨씬.
매우.
Very.
Very.
Very. Very는 근데 비교급 수식한데 안 수식한데?
안 해요.
안 돼.
안 나왔죠?
네.
그거 주의, 주의하세요. 가끔 문법 문제에서 내더라고요. Very는 최상급을 꾸밀 때 써요. 그래서 밑에 나와 있거든요. 최상급. 보면은 This is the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이게 가장 큰 빌딩입니다. 어디서?
세계에서.
어, 세계에서. 이렇게라도 세계에서라도 해줘야 돼. 왜냐면 우주에서 가장 큰 건 알 수도 있겠죠. 말도 안 되지만 항상 범위를 지정해 줘야 되니까.
네.
근데 두 번째 거에 별표 쳐놓으세요, 얘들아. She's the most beautiful girl. 그녀가 어떻대? 가장 예쁜 소녀인데 어떤 예쁜 소녀래?
예쁘다.
I have ever met.
지금까지 만나.
만나보.
만나본 것 중에. 자, 그래서 여기 옆에 써놓으세요. 현재 완료랑 같이 이렇게 쓸 때도 많아요. 최상급은요. 왜냐면 그래도 이해가 되지. 그치?
내 주관상 내 주관상 최고인 건 있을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다른 사람의 주관상은 그게 최고일 수 있어?
아니요.
아닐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해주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중에서는 그게 짱이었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에 현재 완료를 붙여주면 나의 주관에 대한 느낌을 좀 강하게 어필할 수도 있겠죠.
네.
됐니? 밑에 보면 비교 구문을 포함한, 포함한 주요 표현 있죠? 여러분 많이 봤던 겁니다. As 뭐뭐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 할수록 뭐뭐한 거. 그리고 배수사. 배수사가 뭔지 모를 수 있으니까 써볼게요. 배수사라는 건 이걸 나타내는 겁니다. 배수사. 원래 우리한테는 이건 배수사가 아니었어요. Once 뜻이 뭐야?
하나.
한 번.
한 번.
Twice 몇 번?
두 번.
두 번. 이런 건데 이거 뒤에 동등 비교가 있으면 뭐래?
Twice.
이거는 몇 배를 나타낼 수 있대. 됐니? 뭔 말인지 알겠어?
네. 네.
예를 들어 the business seats on the flight, 비즈니스석이죠. 비행기의 비즈니스석은 twice, 두 배다라는 거지.
짤.
왜 뒤에 봤더니 as 뭐뭐 as가 있잖아. 두 배 어떻대요?
네. 비싸다.
비싸대요. 이코노미 시트보다. Once랑 twice만 이러고요, 얘들아. 세 번째부터는 간단하게 그냥 three times. 어? 뭘 쓴 거야? 이렇게 하면 돼요. Four times, five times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times란 말이 있기 때문에 너네는 그냥 횟수의 어감이 강한데 이 뒤에 동등 비교가 있을 땐 몇 배를 나타낼 수 있다 라는 개념만 알면 되겠죠?
네.
오케이?
네.
이렇게 되면 오늘 비교 구문까지 해서 끝내도록 할게요. 오른.